디스크가 처음에 딱 생겨가지고 통증이 생겨가지고 아프고 신경병증도 생겼어. 근데 이게 얼마 안 됐어. 그러면 수술을 해서 신경도 안 눌리게 하고 염증도 다 가라앉히고 나면 곧바로 좋아지는 경우가 많고. 근데 이게 이런 일들이 많았어. 환자분들이 뭐 아파가지고 치료했더니 좀 아픈 게 나아졌다가 또 다시 아팠다가 또 치료했더니 나아졌다가 아팠다가 이제는 치료했는데 잘 안 낫고 그게 한 달이 되고 석 달이 되고 6개월이 되고 1년이 되고 하면은 그 기간 동안 신경은 계속해서 압박을 받았겠죠. 자극을 받았겠죠. 엉덩이부터 해서 허벅지, 종아리, 다리가 저리고 땡기고 불편한 증상이 생기는데 발바닥까지 감각이 이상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당뇨가 있다든지 아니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발끝으로 가는 신경들이 쉽게 손상을 입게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는 이미 신경병증이 좀 진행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신경이 약해졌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그때 수술을 해가지고 이거를 다 넓혀준다고 해도 약해진 신경이 다 회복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어요.